안녕하세요, 갈티입니다. 꽁 사육장에 들어왔습니다. 오늘도 역시나 굉장히 활기차게 이 녀석들이 아침을 시작하네요. 어, 벌써 이쪽에 청둥오리하고 뭐 스코비 오리는 식사를 다 끝내고 자리를 잡았습니다. 자리를 잡고 이제는 조금 쉬는 분위기고요. 어, 장끼 역시 저 위에 장끼가 많이 올라가 있죠. 어, 제가 모를 들고 들어와서 겁이 나서 올라가는 녀석도 있을 뿐만 아니라 어느 정도 밥을 다 먹고 다 올라갔습니다. 근데 저 시간이 지나다 보면 한 마리만 남을 거예요. 한 마리 혹은 두 마리만 남을 거고, 저 위에 자리는 서열 일 위, 이 위만 자리를 차지하고 나머지는 다 내려올 겁니다. 그리고 나서 뭐 이제 까투리가 서서히 한두 마리씩 내려와서 밥을 먹기 시작하네요. 음, 오늘은 댓글, 댓글에 대한 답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댓글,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지만 그게 머릿속에 남네요. 안경을 씌우면, 꼭 안경을 씌우면 코로 숨을 쉴 수 있냐라고 댓글을 남긴 분이 있더라고요. 그 안경을 대부분 씌울 때 이렇게 부리 위에 콧구멍 사이에 이렇게 끼워서 이렇게 안경을 씌우거든요. 그걸 보셨나 봐요, 제 영상을. 그래서 코에 이렇게 때리 꼽아버리면 숨을 쉴 수 있나, 어째 숨을 쉬노 이러더라고요. 숨을 잘 쉽니다. 제가 작년에도 했고 그 작년에도 안경을 씌웠는데 숨 못 쉬어서 죽는 녀석 없습니다. 얘들이 콧구멍을 자세히 보시면 굉장히 커요. 굉장히 큽니다. 어, 이렇게 콧구멍이 벌려진 걸 벌창코인가? 뭐 그런 식으로 돼 있기 때문에 콧구멍이 굉장히 크고, 이렇게 조이는 부분이 이제 끼우는 부분은 좀 얇기 때문에 틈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숨 쉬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고요. 그리고 두 번째, 안경을 씌우면 시야가 가려지니까 날 수 없지 않냐라고 물어봅니다. 그리고 자기 꽁들도 안경을 씌웠는데 날아가다가 부딪혔다 막 이런 얘기를 하던데, 아니에요. 그건, 그거는 잘못 보신 거예요. 꽁은 안경을 씌워도 잘 납니다. 왜냐고요? 앞에 정면 시야만 차단이 됐을 뿐이지 옆으로 볼 수 있는 시각은 그대로 있어요. 그래서 꽁도 이렇게 사육장에 적응을 하듯이 사육장을 보면 자기가 옆에 보면서 날아요. 안 부딪혀요. 웬만해서는 잘 안 부딪히고 거기서 딱 날다가 탁 내려오고 그래요. 오히려 안경을 안 씌우면요, 이렇게 투명하거나 비닐하우스거나 유리창이거나 이런 데 보면 투명한 데 가서 저희가 때려 박아 갖고 지가 죽어요. 그게 바로 꽁 뇌진탕이거든요. 꽁 뇌진탕으로 죽는 녀석이 많아요. 근데 안경을 씌웠다 해서 이렇게 앞이 안 보이니까 날다가 부딪혀서 이렇게 떨어지지 않냐는데 그런 경우는 전혀 없습니다. 진짜 절대 없어요. 뭐 단순히 앞에만 이렇게 시야를 가려서 공격성만 낮췄지, 원래 나보다 잘나고 뭐 덩치 좋고 잘생기고 이러면 시기 질투를 하잖아요. 꽁이 그래요. 바로 앞에서 봤을 때 아우씨 내보다 덩치 크고 내보다 힘세고 내보다 깃털이 이뻐 보이고 어 까투리한테 잘 보일 것 같으면 막 공격을 해요. 근데 그런 시야를 가려준다 뿐이지 뭐 활동하는데 전혀 지장이 없어요. 밥을 먹기도 잘 먹고요. 날기도 잘 먹고요. 가끔은 옆, 옆에 보면서도 싸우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크게 부상은 입지 않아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종란을 얻을 때 교미를 해야 되잖아요. 교미? 잘합니다. 저는 작년에 이렇게 안경을 씌우면서 고민을 많이 했죠. 혹시나, 정말 혹시나 안경을 씌워서 짝짓기가 안 될까 싶어 갖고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근데 카니발리즘에 의해서 계속 한두 마리씩 장끼들이 서로 공격을 해서 죽다 보니까 에이 죽는 것보다 낫겠다 싶어가 안경을 바로 씌웠거든요. 그러고 나서 그때 오월 달부터 얻은 종란을 가지고 부화를 했는데 뭐 거짓말 안 보태고 한, 한 번에 뭐 오십 개씩 부화하면 사십다섯, 여섯 개요 부화할 정도로 부화율은 굉장히 좋았습니다. 그러니까 그 말은 지 할 짓은 다 한다 그거예요. 그러니까 뭐 꽁 안경 씌운다는 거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근데 제가 봤을 때는 그래도 어떤 분들은 그런 말들을, 꽁을 관상으로 키우시는 분들이 있어요. 물론 한두 마리씩 이뻐서 키우시는 분들은 이 꽁 안경을 보면 조금 그렇잖아요. 본 모습을 보고 싶어서 이렇게 키우는데 이렇게 안경을 가려져 보니까 얼굴 쪽에 시야가 가려지니까 보기 안 좋다 이렇게 하는데, 그 한두 마리 키우시는 분들은 그래 충분히 그래 해도 돼요. 혹시나 공격을 한다 이러면 이게 상처가 난 녀석을 격리를 하거나 상처를 낸 놈을 격리를 해서 상처가 다 나았고 나면 다시 합사하고 뭐 이렇게 하면 되는데, 마리수가 좀 많아지면 관리하기가 힘들어져요. 정말 힘들어집니다. 그러니까 가급적이면 장끼는 꼭 하시고, 그리고 또 안경이 좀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까투리, 까투리도 서열이 높은 까투리가 있고 좀 약한 까투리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서로 공격하는 경우도 있어요. 먹이 경쟁함에 있어서 막 쪼고 이런 경우가 있으니까 제 생각에는 장끼 까투리 다 씌운다. 그게 좋을 것 같아요. 미관상으로는 조금 뭐 안 좋죠. 저도 처음에 안경을 구매할 때 그런 생각을 많이 했어요. 에이, 어차피 취미로 키우는 거 저렇게 안경까지 씌워갖고 좀 그렇지 않나 이런 생각을 했는데, 근데 여러분들도 키워보시면 알 겁니다. 한두 마리씩 죽어봐요. 몰라요. 아주 어렸을 때 꺼병이 시절, 뭐 태어난 지 한 열흘이나 한, 한 달 정도쯤 된 아주 작은 꺼병이가 이렇게 죽으면, 모든 생명이 중요하지만 그래도 어렸을 때 죽으면 아유 제가 약해서 죽었는갑다 이렇게 넘기지만, 다 큰 녀석이 지들끼리 싸워가 틱틱 죽어 있는 거 보면 승질납니다. 그걸 제가 많이 겪었기 때문에 저는 안경을 무조건 씌웁니다. 삼 개월 되면 무조건 씌워버립니다. 그래도 뭐 내가 뭐 꽁들이랑 아이 컨택을 하지 않잖아요, 솔직히. <laughs> 꽁 그 모습만 보고 일하는데 크게 뭐 처음에는 조금 그랬는데 시간이 지나니까 괜찮아요. 그리고 뭐 여기 보시면 여전히 안경을 안 씌운 까투리 몇 마리도 있고 그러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하지만 하지만 장끼는 무조건 씌우십시오. 정말 정말로 무조건 씌우십시오, 장끼는. 그러다가 방심하는 순간에 죽어나갑니다. 누가 죽어나가냐? 약한 장끼와 약한 까투리가 죽어나갑니다. 약한 장끼는 그래도 마음이 덜 쓰입니다. 하지만 알을 낳아야 되는 까투리가 피 터져서 죽어 있으면요, 승질납니다, 여러분. 네, 그렇습니다. 제가 이렇게 키워보니까 그렇고요. 네, 오늘도 뭐 아무 일 없이 아주 평화롭게 잘 먹고 잘 놀고 있습니다. 꽁이 이렇게 꽁 사육장에 들어오면 항상 꽁이 잘 있는지를 살피는 게 제게 습관이 됐는데, 바닥에, 바닥에 있잖아요. 혹시나 꽁 안경이 떨어져 있지 않나 그거부터 살핍니다. 안경이 벗겨지면 정말 피 터지게 싸우거든요. 벗긴 놈이, 아, 벗은 놈이 자기 죽이는 눈이 다 보이니까 막 공격합니다. 그래서 늘상 꽁 사육장에 들어오면 저는 꽁 안경 있죠. 꽁 안경이 바닥에 떨어져 있는 것부터 확인합니다. 혹시나 저처럼 이렇게 사육하시는 분들은 꽁 안경을 씌웠다 그러면 제일 먼저 꽁 사육장에 들어오면 물론 밥이랑 사료랑 물을 줘야 되는 거지만 그 전에 바닥을 한번 살펴보십시오. 꽁 안경이 벗겨졌는지 안 벗겨졌는지, 그리고 꽁을 살펴보아서 안경을 씌고 있는지 안 씌고 있는지 확인하십시오. 아니면 큰일 나요. 진짜 큰일 납니다. 네, 오늘도 뭐 이렇게 꽁사육장에 들어와서 이런저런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날씨가 서서히 추워져 가네요. 이제 정말 겨울 같아요. 그러니까 몸 관리 잘 하시고요. 즐겁고 힘찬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갈티였습니다.